문관철 씨의 일 집에는요, 오페라 외에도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노래가 또 실려 있습니다.
명반이네. 어? 이것도 원곡이에요?
이게 원곡이에요?
너무나 놀라셨죠?
난 당신.
김현식 씨 노래? 어머.
자, 지금 들으신 이 노래, 여기엔 깊은 사연이 숨겨져 있습니다. 김현식 씨의 삼 집 앨범에 수록돼 대중들의 큰 사랑을 받은 음악, 비처럼 음악처럼.
난 당신을 생각해요.
그런데 사실 이 노래를 먼저 받아서 녹음한 사람이 바로 문관철 씨였다는데요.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녹음까지 전부 마쳤지만 자비를 들여 앨범을 준비 중이었기 때문에 제작이 좀 늦춰졌는데, 그 사이 김현식 씨가 우연히 비처럼 음악처럼을 듣고 작곡가에게 아, 나 이 노래 정말 꼭 부르고 싶은데 나한테 주면 안 될까? 하고 간절하게 부탁을 해서 결국 김현식 씨가 더 먼저 곡을 발표하게 됐다고 합니다.
아.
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지금처럼 또 저작권에 대한 명확한 기준이 없어서 당시 음악계에서는 이런 일이 종종 또 일어난 일이었다고 합니다.
어.
자, 그런데요, 문관철 씨에게 또 안타까운 사연이 있었습니다.
아, 이분은 뭐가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많아요.
아, 진짜? 또 있어? 아이, 이거 그만하자. 너무 안타깝다.
예.
음.
아니, 두 개를 지금.
아니, 그래도 지금이라도 이렇게 조명을 해드리는 게
아, 그래요?
아니, 잠깐만.
그분의 음악에 대한 예의가 아닐까요?
아니, 오페라랑 지금 비처럼 음악처럼은 이거 너무 셌거든요.
음, 그 말도 맞네.
자, 그리고요, 이 노래도 그냥 듣자마자 바로 아실 겁니다.
하지 말자. 뭐야?
자, 그렇습니다. 유재하 씨가 만들고 이문세 씨가 부른 명곡 of 명곡, 그대와 영원히. 여기엔 또 어떤 사연이 있냐면요. 당시 문관철 씨가 친한 후배였던 유재하 씨에게 곡을 받았는데 이 곡이 바로 그대와 영원히였습니다.
아,
이 곡 역시 녹음까지 다 마쳤지만 앨범 판매가 더뎌지면서 결국은 이문세 씨와 인연을 맺게 된 거죠.
와, 근데 문관철 씨 이분은 진짜 너무 아쉽다.
아, 너무 안타깝다.
네.
안타깝게도 이 명곡들과 인연이 끝까지 닿지는 못했지만 가수 문관철 씨의 목소리는 또 다른 명곡들과 함께 오랫도록 기억될 것입니다.